뺑뺑이 만지면 혼나요. 아니 왜 다에다가
여튼 갔어.
잘라주이소. 아침부터 먹방을 시작합니다.
야, 국물이 진하다.
예, 민속촌. 야간에 와도 재밌겠다. 귀신놀이 나는 싫어. 싫어. 얼쑤 절수 좋다. 날씨 너무 좋은데? 우리 집 갔다 가자.
이거 밥을 못 먹겠는데 어떡해?
아, 이쁜이가 있다. 뺑맹이 만지면 혼나요. 주리를 들어라. 셀프 주리. 3에다 하는 거야? 4에다 하는 거야?
3이요, 4요, 둘 다요?
둘 다야?
내려가. 저리 내려가.
위험해. 어머.
저리 내려가.
오, 마지막에 9.
찍고 자기 화살 가지고 들어옵니다.
아주 넓게 쓰셨어요.
야, 9, 9, 6, 7.
넓게. 셀프로 빼시면 됩니다. 난 밤에 절대 못하겠다 이거. 혈안 식귀래. 어우, 난 안 돼.
때릴 자신 있어.
귀여운 거 많다.
뭐 이러고 이러고.
<laughs> 진도 대파. <laughs> 귀여워. 아, 얘가 진도 대파가 아니라 진도랑 대파가 그냥. <laughs>
아, 핸드폰은 주머니나 가방.
헐, 잘라줘 있어. 맛있겠다.
어디에 풀어줘? 밖에다가 데리고 나와야지. 아, 써져 있나? 아, 식혜였어?
시원한 아이스 초코로.
응. 식혜 마시고.
응, 응. 잘 있었또? 아이고, 이뻐. 리카리 잘 있었다. 보고 싶었다. 손이도 잘 있었또? 아이고, 이뻐. 아이고. 또니까루. 에이. 역시 젓가락으로 먹는 거.